정말
아, 나이스 나이스.
와,
와, 근데 타이밍 놓친다. 와.
미치겠다.
왜 발 그래 됐지?
나이스 토스, 나이스 토스.
폴리시. 자, 어디?
뭐야?
있어요.
에이, 좋아 이게. 이거 좋아.
미안, 미안, 미안.
약간 좀 더 줘야 되지.
조금만.
높게. 더 높게.
아. 이게 속도가 너무 느린데요.
조심함.
좀 시부러 씨.
자, 이제.
뭐야?
아, 가람이 고맙대. 서브 저런 좀 내라.
있어요.
야, 이제 진짜 말 안 올라가는 것 같다. 이거 갖다 벌.
자, 어디?
어디?
서브.
아, 씨. 이게 안 되냐고.
까비, 까비.
빠르다, 빠르다. 그렇지.
오씨.
됐어.
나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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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라.
Sorry, sorry, sorry.
아, 가야 돼.
와, 인!
어, 예. 나이스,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맞았어, 라인. 내가 이거 떨어지가지고 정확하게 봤다.
저걸 어떻게 미리 봐, 저거를.
가 있어야 돼, 저거.
그냥 이거는 모르겠고 다 있어야 돼.
가 있어, 진짜 가 있어.
하나를 버려야 돼.
맡겨놓고 가야 돼.
축발 들어갈 때 이미 뛰고 있어야지.
축구 잘하네.
비거리도 아니라 저거는 크게 이래.
축구 잘한다. 원래 축구.
그래, 비거리보다 알아차는 게 나아.
축발 진짜. 저렇잖아.
통과. 어디?
서브.
됐다, 됐다.
이년아.
어, 빠르게.
세.
와.
오, 생만.
아, 붙었어. 아야.
됐다.
바로.
나이스.
오, 아이씨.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살살해라.
Nice, nice.
3번. 3번.
난 뛰죠. 야,
Nice, nice, nice.
아, 좋았다.
In, in, in. 아, 이거.
In, in.
라인, 라인.
까비 까비. 예,
VL 없다, 이제 바쁘다, 지금.
부양 없다요.
오케이.
이제 바쁘다. 서브야.
아, nice 스모, nice 스모.
나이스 리시브.
우와, 붙었어.
에이!
가라.
오. 오.
다시 다시.
살아.
여기 많아 여기 많아.
도서.
에이!
에이.
절로 차라, 절로.
4번.
자, 내가.
아.
우와. 아, 소리 좋다.
와, 뭐야?
좋아, 좋아. 야, 이거 라인 좋아. 라인 공격 좋아. 어. 진짜 저 라인만 완전 깔아놓는 거야. 뛴다.
네, 4번이요. 진짜로. 와.
서브야.
도서.
아우 미안해.
아야.
보스야.
아,
있다, 있다, 있다.
에이. 블레, 블레, 블레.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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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아, 왜, 가운데 갈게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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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자. 에이.
에이.
아. 나이스 수가. 나이스.
Nice, nice.
야.
4번.
원길도 안 치고 깔아놓.
파이팅. 아.
서브. 그렇지.
있어 있어.
와, 무슨 몸 중간에.
가자.
에이.
에이. 나이스.
Nice, nice, nice.
아, 연락 떴으면 되지.
아니, 안 추워. 공이 자꾸 몸 중간으로.
파이팅.
서브.
걸어.
안 돼요.
있어.
있다, 있다.
아유 미안해 미안.
아, 발꿈치, 아.
뒤꿈치, 뒤꿈치. 아, 미안, 미안, 미안.
보내줄게, 보내줄게.
쏘리 쏘리 쏘리.
예.
이런 걸 모르는다.
네. 우와, 걸리시고.
미안해. 아.
야, 토스 그 좋은 거라도 쳐야지, 이 사람아.
네.
오케이, 됐어.
플레이, 플레이.
근데 어쩌라고? 그래. 어쩌라고?
그래. 아, 너무 약해.
눈 긁고 있다.
에이.
됐다.
오, 됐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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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아이, 씨발이 하지 마라. 또 우리 할 수 있었는데.
아,
플레이, 플레이. 형님 다 따라간대.
아, 큰일 났다, 이거 다친다.
방금 찼을 철판 발로 찼을 것 같은데.
몇 게임이가?
나이스 형님.
아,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뭘 게임, 뭘 게임.
자, 네.
서브.
서브.
아, 서브 좋다.
오, 서브. 형님 바로. 됐다.
집이다.
아, 좋다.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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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진짜 아프지?
뭐하노? 아, 오늘 막 계속 갔다 받으니까 졸라.
나이스. 아, 좋다. 에이.
아, 좋다.
나이스 머니.
아, 좋다.
내가 그랬죠, 나 전부 다 일로 오노.
좋다.
2번.
자, 2번, 2번.
아. 서브.
저기
나이스.
아, 저.
됐다.
그렇지.
아!
아, nice, nice, nice.
까비 통.
아, 통 안 하네.
와, 지긴다.
씨.
뭐 세게 살 필요 없다. 나갔다 온다 봐. 원래 옛날에 지하 이런 안 쳤는데 이렇게 안 쳤는데. 맞지? 아, 그냥 씨발 그냥 쳐발라 보는 거.
까비 까비.
이제 의미가 많이 좋아졌어.
바로.
바로 바로 바로.
그렇지.
마이 마이 마이.
좋아 좋아. 홀
에라이 씨.
있다 있다.
아.
아.
아, 이거 까비.
저번 다리가 이제 안 올라가긴 안 올라가네, 다리가.
25초. 다리가 올라가니까 좋네. 더 쉽네. 그래. 됐지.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바로.
빠르다.
됐어.
Nice nice.
아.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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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Thank you.
맞아, 맞나?
맞았다.
바로. 쟤 나한테 찬다. 어, 아이고. <laughs> 걸렸다 걸렸다 이게.
아, 미스 미스. 나이스.
아까비 아까비.
진짜 나이스.
까비.
으쌰, 난 내만 공격했지 그래.
하나만 하나만. 에이.
아이고.
와, 저거 안 잡는다, 이거. 안 잡으면 지금 가네, 저거. 막 잡아라니까, 그냥, 씨. 야, 근데 이 비가 지금 지아가 제일 좋아하는 비인데, 이 딱 요런 비.
딱 요 정도 비가 제 딸기가 안 질렀어요.
<laughs> 아, 근데 이거 모래가 너무 많이 깔렸다.
아, 우리 거.
와, 거기 여기도 다 있노.
우리 거래요. 미안해요. 저희 거 저희 거 이게.
내 서브거든.
어?
내 서브거든.
저희 거 저희 거.
이거 왜 주노?
실수 실수.
자, 이제.
자꾸 내보지 마라.
자, 증가.
아, 되지. 마음을 이게 곱게 물어. 서브.
아, 붙었어.
아우. 어, 좋아.
Good, good, nice 토스.
Nice, nice.
아, 또 나가.
파이팅.
야. 와, 내까지 왔네.
내 빼고 다 하네.
아, 조금만 더 갔으면 됐는데.
자, 내 거네.
에이.
아, 또, 저거 올리네.
아이. 자, 1번, 1번.
1번.
정찬을 발바닥이야. 아.
파이팅.
어디?
뭐야?
아, 있어.
에이.
지야 발 많이 안 올라가는 것 같다. 완전 참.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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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공이 생각보다 빨리 죽었어요.
파이팅.
아, 방금 억울해.
뭐야?
천천히, 천천히.
에이.
천천히 가자, 가자.
왜?
오케이.
어.
저.
아니, 뭐, 일 있었나? 인!
아, 그건 아니다.
야!
리시브 하나.
야, 씨발, 아무 소리 안 하는데, 와.
오케이, 리시브 하나, 리시브 하나.
지호 형이 찰 때 에잇 이러면서 쳤는데. 에이.
오는데 앞으로.
아, 나 이 싸움 제일 싫어.
자, 양매치!
양매치.
와, 끔찍하다, 씨.
일자로 내 앞에 오는데도 무섭다니까.
양매치!
순서 안 하나?
가자. 그렇지.
아이고 씨.
와.
아, 뭐가
있다, 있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어.
하나, 둘, 셋.